충격적인 뉴스, 고현정, 큰 수술 후 또 병원을 찾았다. 그 뒤에 숨겨진 비극적인 상황은? 배우 고현정이 다시 한번 병원을 찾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많은 이들이 알지 못했던 아픈 사연이 숨겨져 있다. 고현정은 자신의 SNS 계정을 통해 검진도 받고 열심히 열심히라는 글과 함께 병원에서 찍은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 사진 속 고현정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병원을 찾은 모습으로 그녀의 표정에서는 다소 긴장된 감정이 읽힌다. 이 글을 통해 그녀는 건강 문제를 점검하며 팬들에게 건강 상태를 알리려는 의도를 보였다. 그러나 그동안 고현정의 건강에 대한 우려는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다. 지난해 12월 고현정은 지니TV 드라마 나미브 제작 발표회에 불참했다. 소속사 NSENM은 제작 발표회 직전 고현정이 응급실에 다녀왔음을 알리며 의료진이 일정 소화가 불가능하다고 진단한 사실을 밝혔다. 결국 그녀는 몸 상태로 인해 중요한 공개 행사에 참석하지 못하게 되었다. 이후 고현정은 수술을 받고 1월 초 SNS를 통해 퇴원 소식을 알렸지만 팬들의 걱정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 그리고 최근 고현정은 새로운 SBS TV 드라마 사마귀로 복귀 소식을 전했다. 사마귀는 연쇄살인범으로 수감된 여성이 누군가에 의해 모방된 연쇄살인을 저지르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 오는 9월 첫 방송을 앞두고 있으며 고현정은 이 작품을 통해 다시 한번 연기 활동을 시작할 예정이다. 고현정의 건강과 경과, 그리고 복귀. 고현정의 건강 이상과 그로 인한 수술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간 여러 차례 건강 문제로 인해 일정에 차질을 빚었던 그녀는 이번 병원 방문 역시 그녀의 몸 상태와 연관이 깊을 것으로 보인다. 특히 소속사의 발표를 통해 드러난 그녀의 응급실 방문과 수술은 팬들로 하여금 고현정의 건강을 걱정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녀의 복귀를 알리는 사마귀의 뉴스는 또 다른 의미를 지닌다. 건강이 회복된 후 고현정은 드라마 복귀를 통해 팬들에게 다시 모습을 드러낼 예정이다. 이는 그녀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사마귀는 심리적이고 스릴 넘치는 이야기를 다룬 작품으로 고현정의 연기력은 물론 건강 상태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도 집중될 것이다. 결국 고현정의 건강과 그로 인한 경과는 그녀의 경력뿐만 아니라 팬들의 마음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앞으로 그녀의 건강이 어떻게 유지될지, 그리고 새로운 작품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많은 이들이 지켜볼 것이다.